안녕하십니까, 중고차 여행입니다. 아, 오늘 저하고 같이 살펴보실 차량은 르노 코리아 삼성차입니다. 엑스엠 쓰리 일 점 삼 알이 모델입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달에 등록한 이천이십 년형 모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는 구만 팔천칠백구십구 킬로미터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 차량은, 음, 제가 여러분들에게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여성 일 인, 여성 혼자 운전했던 차량이고요. 현재, 에, 사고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 사고가 있는데 큰 사고가 아니고요. 휀다 양쪽하고 본네트만 교환이 된 차량입니다. 여성 운전자가 운전을 하셨는데 이렇게 이제 휀다 양쪽 본네트만 이렇게 교환이 됐고, 어, 앞에 전면에 뭐 라디에이터 그릴이나 이런 전혀 사고 없습니다. 아, 간단한, 음, 이런 수리가 된 이력이 있기 때문에 차 가격은 상대적으로 굉장히 저렴합니다. 그리고 뼈대가 다치지 않는 사고이기 때문에, 에, 상대적으로, 어, 어, 중고차 그 사고 이력에 대한, 음, 스트레스 전혀 받지 않으시고, 어, 마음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차량은, 에, 실속형 차량으로 구매하시면 됩니다. 꼭 굳이 무사고 차량을 염두에 두고 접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런 사고는 차 성능상 아무 하자가 없기 때문에 이런 차량도, 어, 한번 생각해 보셨다가 필요하시면은, 음, 결정 내리셔도 돼요. 제가 적극적으로 권해드립니다. 외관상, 음, 교환이 된 사고지만은 실질적으로 뼈대 사람으로 치면은 옷만 갈아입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죠? 실질적으로 뭐 뼈가 갈비뼈가 부러졌다든가 뭐 손마디뼈가 부러졌다든가 이런 사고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차량은 구매하고 타셔도 전혀, 어, 상관이 없습니다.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가격이 싸기 때문에 적극 추천해 드리고, 제가 이 차량은 전국 어디라도 여러분이 원하시면은 집 앞까지 예, 가지고 내려가겠습니다. 집 앞에서 차 확인하시고 구매 결정 내리셔도 돼요. 자, 그럼 실내 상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그럼 계속해서 제가 실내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실내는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트렁크 상태 아주 우수하고요. 이 차량은 전동 트렁크가 아니기 때문에 손으로 열고 닫고 하셔야 돼요. 자, 보세요. 손으로 열고 닫고 하셔야 되고, 아, 뒷좌석을 한번 이동해서 나머지 부분 살펴보겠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쭉 보시는 바와 같이 깨끗하고요. 아, 그냥 사용감이 별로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정도로 상태 좋습니다. 조수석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조수석으로 이동했습니다. 조수석 시트 상태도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어, 대시보드 상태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어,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실내 상태 완벽합니다. 운전석으로, 운전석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운전석으로 이동했습니다. 운전석, 아, 창문을 개폐할 수 있는 스위치가 있고요. 운전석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고 운전석 시트도 아주 깨끗합니다. 보세요. 너무 상태 좋은 음, 엑스엠 쓰리죠. 자, 그리고 이쪽 보시면 차선 이탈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계기판 조명, 바퀴, 라이트, 핸들 열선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나머지 상태에 앉아서 계속 살펴보겠습니다. 아, 현재 주행거리는 구만 팔천 킬로미터를 기록을 하고 있고 타이어 공기압 경고등이 들어와 있네요. 저 경고등은 그냥 타이어 바람만 넣으면 되니까요. 이쪽 보시면 이제 스마트 크루즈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차선 이탈하고 차간거리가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 이쪽에 이제 블루투스 오디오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죠. 아, 내비게이션에서 후진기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후방 카메라가 아주 잘 작동을 하고 있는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내비게이션은 이쪽에서 이제 조작할 수가 있더라고요. 라디오 앱. 예, 그리고 어, 이쪽에 이제 열선 시트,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조수석도 열선 시트, 통풍. 이렇게 하면 열선, 위로 올리면 통풍이 됩니다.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어, 이제 바람하고 이렇게 조작할 수 있는 스위치가 있고, 그 다음에 기어봉, 그리고 어, 전자 파킹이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어떠신가요, 여러분? 차 끝내줍니다. 하이패스하고 블랙박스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나머지 내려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타이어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앞으로 충분히 더 이만, 삼만 킬로 충분히 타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어떠신가요? 아, 제가 여러분들에게 적극적으로 권해드리는 음, 차입니다. 사고는 가벼운 앞에 에, 펜다 두 개 본네트 사고가 있지만 그건 단순 교환, 띄었다 붙였다 하는 사고이기 때문에 에, 중고차 아, 그 도로교통법상 사고로 들어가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적극적으로 어, 권해드립니다. 뼈대가 다치거나 뭐 이런 큰 사고가 아니기 때문에 차 성능에는 아무 하등의 지장이 없기 때문에 이런 차를 사시면은 정말 좋습니다. 자, 적극 추천해 드리고, 아, 그리고 여러분들 지방에 계신 분들이나 이거 수원까지 못 올라, 못 올라오신 분들, 그리고 허위 매물 여기까지 왔는데 차가 없으면 어떡하나 이런 사소한 걱정을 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차량을 가지고 직접 여러분의 집 앞까지 방문해 드리겠습니다.
집 앞에서 차 확인하시고 어, 마음에 드시면은 구매하시면 돼요. 그리고 마음에 안 드시면 어떡하신다요? 하신다고요? 어, 아침 새벽이라서 말이 참 잘 안 나옵니다. <laughs> 마음에 안 드시면은 안 사셔도 돼요. 이게 그래도 돈 천만 원이 넘어가는 차인데 마음에 안 드는데 제가 거기까지 내려, 내려갔다고 해서 인정상 그렇게 사고 안 사고 하실 차량이 아니잖아요. 마음에 안 드시면 안 사셔도 되니까 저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상담 약속 드리고요. 일정 잡아서 조율해서 한번 뵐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